안녕하세요, 뻘입니다. 프리파이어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꼭 기필코 1등을 가자. 자, 우리는 왼쪽 밑에서 가고 있어요. 자, 빠르게 내려가자. 빠르게. 오, 비행기 저 조종되는 건가? 설마? 비행기 조종하러 갑니다. 허팝 기다리세요. 자, 나 어디 가니? 자, 일단 총 얻었어요. 허팝은 비행기 조종하러 갑니다. <coughs> 내 이름은 허팝 비행기 조종사지. 잠시만. 올라가는 방법이 없네. 장식용인가 보다. 아, 큰일 났어. 여기 너무 황하 벌판인데. 어디서 쏘는 거야? 자, 뭐야. 나 잠시 노트북 보는 사이에 끝자락에 평화의 섬에 떨어졌습니다. 여긴 정말 평화의 섬이겠죠? 여기 한 명 떨어지는데 얘 지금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아, 아니네. 움직이네, 움직이네. 총 가지러 가자. 총 가지자, 총 가지자, 총, 총, 총. 오, 빨리 싸우러 가자. 빠바빠 빰빰빰 빰빠라밤 빠라밤 빠라밤 빰빠라밤 빠라밤 빠라밤 빰빠라밤. 오, 안 맞지? 오, 됐다. 이제 평화롭겠지. 이제는 평화롭겠지. 여기는 평화의 섬. 이름만 평화의 섬이지. 위험한 섬이야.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자, 원 떴어요. 오, 나쁘지 않아요. 맞죠? 케이프타운 가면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 뭐야? 생존 20명밖에 없어? 자, 이거 타고 가겠습니다. 이게 총싸움에서 생존 게임인데 갑자기 자동차 게임이 된 것 같아. 자동차 번호판이 없네요. 여러분들 자동차 번호판이 꼭 있어야 돼요. 아시겠죠? 자, 과연 안 부딪히고 갈 수 있을 것이냐? 와, 안 된다, 안 된다. 와, 원이 이렇게 넓은데 10명밖에 안 남았다니. 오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나 위치 발각됐을 것 같은데? 어! 큰일 날 뻔했네? 어, 저기 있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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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좋다. 자, 이렇게 해서 돌아서. 아, 못 잡았어. 나 AK로 바꿀게요. AK가 더 좋아, 나. 있다, 있다, 있다. 있나? 5명 남았어. 와, 떨리는 순간입니다. 차를 타고 저 친구 죽은 데 가가지고 아이템을 먹어야겠다. 어, 네, 들켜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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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일단 타고 가자. 일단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타고 도망갈게요, 도망갈게요. 무서워, 무서워. 도망가자, 일단. 나중에 복수하겠다. 자, 일단 도망가자. 자, 지금 4명 남았어, 4명. 숨어있자.
들켰다, 들켰다. 몰라, 몰라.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. 차 타고 가자. 빨리. 차 타고 가자. 나 잡아라. 오, 야야야야야. 이제 그만, 그만, 그만. 앞으로 가야 돼. 왜 계속 뒤로 가는 거야? 무섭게. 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. 안 된다, 안 된다. 빨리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그렇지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안 된다, 안 된다. 큰일 날 뻔했어, 나. 자, 여기 차 대놓고 빨리 가자. 자, 뛰어, 뛰어, 뛰어. 그래서 여기 딱 해서 숨어서 피 채우자. 오! <laughs> 아, 차에 치워주었다. 여러분들 항상 자동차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. 자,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자, 게임 시작했습니다. 허팝은 지금 산 정상에서 시작해볼까? 정상을 지금 지나쳐서 산 하락으로, 아, 하락이 뭐지? 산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. 소리 났어. 총소리 났어. 빨리, 빨리, 빨리. 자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? 먼저 찾는 사람, 이 문자다. 찾다, 찾다. 숨었어, 숨었어. 잡으러 가자. 내려오겠지? 얻은 것 같은데? 무섭다, 무섭다. 도망가. 저 왜 이렇게 세, 저거? <laughs> 잡았어. 엄마야! 엄마야, 무서워라! 보이지가 않네? 보이지 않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 있으면 되겠어요. <laughs> 아이템 엄청 좋았는데, 아, 이번에 너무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 죽었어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게 잘 하다가 갑자기 또 페이스를 잃었네요. 너무 또 이 아이템 상자 가방만 보다가 항상 사주경계 주변을 잘 관찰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추천하는 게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!